주먹으로 폭행하셨죠? 과장님, 웃음이 나옵니까?
음. 웃고 싶어서 웃냐? 어? 웃고 싶어서 웃어?
손석희는 사람을 폭행해서 경찰 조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검찰에서는 손석희의 폭행 사실이 입증되었다고 판단하여 수사를 종결했는데요. 결국 손석희는 벌금 처분을 받았습니다. 어떤 일인지 들어보시죠. 마포의 한 술집에서 피해자는 손석희에게 폭행을 당했는데 피해자의 주장에 의하면 단둘이 식사하던 중 손석희가 네 번에 걸쳐 얼굴, 턱, 정강이, 어깨를 때렸고 이로 인해 전치 삼 주의 부상을 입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에 손석희는 자꾸 피해자가 정규직을 원한다고 이야기하자 손석희는 싫다고 거절했고 피해자가 왜 안 되냐며 흥분하니까 정신 좀 차리라고 손석희가 손으로 쳤다고 합니다. 즉 폭행을 하기는 한 거죠. 심지어 이런 이유로 폭행을 한다는 건 일반인들은 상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공인이라면 더더욱 조심해야 할 문제이죠. 심지어 손석희의 인성 문제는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폭행에 아들은 군특혜 논란도 있습니다. 손석희의 아들은 입대했을 때부터 이미 손석희 아들로 유명했으며 교육도 받지 않고 대기하다가 기수까지 초월해가며 운전병들이 선망하는 주특기반에 편성되어 특혜설이 파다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형 주특기는 고급 세단 등을 운전하고 불침번, 열애, 혹한기 훈련에서도 열애되는 특급 보직이라고 합니다. 손석희는 과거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으로 이끌면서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무려 그의 월급은 대략 오천만 원에 달할 정도로 올랐다고 합니다. 돈방석에 명예까지 얻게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은 과연 폭행까지 하는 범죄자의 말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뉴스를 보도하는 공인이라면 인성, 특히나 폭행 같은 범죄는 더더욱 나와서는 안 되는 것 아닐까요? 이런 사람이 주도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말 정당했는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